영혼이 잘된 가치에 영혼에 대한 감사에 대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기독교 전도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문구 중에 한 문구가 바로 오늘 본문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 교회 건물에 특별히 부흥회나 또한 전도 집회 때 플랜카드로 크게 걸어놓는 말씀 구절의 핵심이 바로 오늘 본문인 것을 우리가 많이 보았다는 것이죠. 또한 기도원에 올라가면 기도원에도 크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 다 내게로 오라라고 걸려놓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단순히 이 구절만 써놓은 것이 아니라 꼭 이 구절과 함께 써놓는 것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죠. 병이 들어 고생하십니까? 혹시 사업이 부도가 났습니까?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예수님께 나오십시오 라는 문구가 들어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마치 불신자들이 봤을 때 예수를 믿으면 인생살이의 고통은 다 사라지고 하나님마다 다 잘 되는 것처럼 여길 수가 있는 그런 오해의 소지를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물론 원론적으로는 예수님께 나아가면 모든 문제와 모든 질병과 모든 아픔과 모든 상처에서 해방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자칫 잘못하면 이 복음에 대한 오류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먼저가 아니라는 것을 늘 가르치고 늘 선포하고 늘 예수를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서의 예수 안에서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지 내 안에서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예수 안에서의 형통이지 예수 안에서의 치료지 예수 안에서의 변화지 내 안에서의 변화요 내 안에서의 역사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도 분명히 다음과 같은 약속의 말씀을 하셔서 그 약속의 말씀을 특별히 기도원이나 이런 데서 많이 선포하게 됩니다. 그 말씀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우리가 이 말씀을 그렇게 선포하고 이 말씀으로 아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그런 표적이 따른다고 말씀하셨지 그런 능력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았다는 것에 주목해야 됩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능력이 있으리니라가 아니라는 것이죠. 능력과 표적의 단어의 차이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게 됩니다. 능력과 표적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능력이란 무엇입니까? 능력이란 우리가 뭐 수영을 하든 자전거를 타든 뭐 롤러스케이트 타든 이렇게 탈 수 있는 것을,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능력이라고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능력이라 하기 때문에 그 능력은 내가 언제든지 내가 필요에 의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능력이라는 것이죠.
내가 기도해서 질병을 다 치료, 치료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즉 능력이라는 것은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내가 원했을 때 할 수 있는 것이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표적이란 무엇입니까? 표적이란 특별한 경우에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기적이 바로 표적입니다. 특별한 이유로 말미암아 특별한 하나님의 환경을 통하여 특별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기적이 곧 표적이라라고 말씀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가 예수를 믿으면 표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표적은 오직 하나님의 뜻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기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있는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능력조차도 바로 예수 안에서 할 수 있는 것이지 예수를 벗어나서는 어떠한 능력이나 어떠한 표적이나 그 어떤 것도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복음 안에 있다는 것은, 말씀 안에 있다는 것은 예수를 벗어나서는 상상할 수가 없고 예수를 벗어나서는 해석할 수가 없으며 예수를 벗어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는 것이 그것이 예수 안에 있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간혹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목사님, 예수 이름을 전할 때 혹시라도 성도가 기도하면 이러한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고 또 그렇게 해서 하면 전도하기가 좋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그렇게 하면 좋지요. 그러나 그것이 복음의 핵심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구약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적과 표적이 부족하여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 이방신을 섬겼을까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신약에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가 예수님에 대한 기적과 표적이 부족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들이 그렇게 외쳤겠습니까? 그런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기적과 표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기적과 표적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통하여 주님을 발견할 수 있는 도구로 삼는 것이지 그것 자체가 복음이라 할 수가 없는 것이고 그것 자체가 영혼에 잘 되는 것이라 할 수가 없는 것이며 그것 자체가 하나님 나라의 구원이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기억하고 깨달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님의 피로, 즉 인간을 죄에서 구원할 구세주, 내 죄에서 구원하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로만 소개돼야 되고, 그리스도로 소개되었을 때, 그리스도로 선포되었을 때, 그리스도로 아멘했을 때, 그리스도로 예수를 만났을 때 그 신앙은 정말로 영혼의 자리고 범사가 자리며 강건한 축복의 신앙으로 바뀔 수 있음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 예수님이 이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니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할 수 있을지 모르나 영원히 잘 될 수는 없는 것이죠. 영원히 잘 되지 않는 것은 구원이 없기 때문에 그 삶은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바로 이 영혼이 잘 되는 것에 대한 구원의 관점에서 그래서 살펴봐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그래서 늘 예수 그리스도의 바로미터로 이 말씀을 살펴봐야 됩니다. 먼저 우리 본문 이십팔 절 말씀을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기서 말씀하는 수고와 무거운 짐이 세상적인 짐을 말한다고 생각하는 분이 너무 많습니다. 왜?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질병이 있습니까? 주님께 오십시오. 어려움이 있습니까? 주님께 오십시오. 물론 맞는 얘기긴 합니다. 그러나 일차적으로는 아니라는 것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여기서 예수님 말씀하고자 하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의 의미는 이 세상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아픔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질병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수고와 짐이 무엇은 의미인지를 우리가 바로 이 성경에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 삼십 절 말씀이 오늘 말씀의 결론이죠. 우리 삼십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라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내 거는 가볍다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내 거는 너무나도 쉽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다른 사람 또는 다른 종류, 다른 것과 비교하여 지금 오늘 본문을 말씀하고 있게 됩니다. 그러면 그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본문의 윗부분부터 한번 살펴보시면 여러분 알겠지만 그 다른 것이라는 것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말하고 있는 그러한 메시지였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말하고 있는 종교적인 부여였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말하고 있는 율법적인 사항들이었습니다. 그것에 대하여 지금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사 절에 더 자세히 설명되어 있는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라고 그들을 향하여 평가하고 있습니다. 즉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유대 일반 백성들에게, 즉 종교 지도자들이, 오늘날 따지면 목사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그 만나고자 하는 과정을 어렵게 만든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과정을 여러 관문을 막 통과시켜서 만들어 버렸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부르짖으면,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께서 만, 만나 주시는데 그 과정을 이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야, 그렇게 할 수가 없어. 이 과정도 있어야 되고 요 과정도 있어야 되고 요 과정도 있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통과해야 비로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라고 그들은 그렇게 바꿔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를 만나기 위하여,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예배하러 나온 사람들이 그 모든 것들이 수고하게 되고 무거워지게 된 것을 나타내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를 든 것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바로 사 절 이하의 두 가지를 듭니다. 첫 번째가 십육 절인데요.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키지라 하는도다. 바리새인들이 성전으로 맹세하는 것은 안 지켜도 되지만, 그러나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는 것을 꼭 지켜야 한다라고 가르쳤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전으로 맹세한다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겁니까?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죠. 그러나 성전의 돈으로 만약에 맹세하면 돈은 눈에 보이는 거니까 그것은 꼭 지켜야 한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완전히 반대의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성전에 금 예물을 바치겠다고 보증했으니 반드시 지켜라. 그러나 그것을 보증하지 않았다면 그렇게 지킬 필요가 없더라고 그렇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또 하나 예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율법에서 십일조를 규정한 뜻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요, 두 번째는 이웃사랑이 십일조 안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에서 십일조를 규정한 뜻 중에 하나인 이웃사랑인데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것에 사용돼야 되는데, 그런데 주변 사람들 굶어 죽어나가도 너희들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꼭 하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일조는 눈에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들의 이득을 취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이득을 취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완전히 달라진 뜻으로서 그들에게 말하게 되고 그들에게 해석하게 만드는 것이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주식과 부식이 아닌 양념까지도 십일조로 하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을 바로 이들이 지금 저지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정리하게 되면 본문에서 말하는 수고는 종교적이고 영적인 많은 일들, 즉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를 만나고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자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피곤하고 지친 상태입니다. 왜? 여러 가지 많은 해야 할 것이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많은 관문들이 많기 때문에. 주일날 예배에 있어서의 핵심은 뭡니까? 예배죠. 구역 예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핵심 뭐겠습니까? 예배입니다. 구역 예배 때 음식 준비하시는 건 좋긴 한데 음식을 준비하다 보면 예배가 등한시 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예배라는 것이죠. 즉 예배가 먼저인데 예배 말고 다른 것을 신경 쓰다 보면 지쳐버리게 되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짐도 마찬가지입니다. 종교적이고 영적인 또한 나에게 부과된 그런 임무의 과중함을 말하게 됩니다. 불안감을 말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를 만나는 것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쉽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간단합니다. 주님 앞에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사람이 인위적으로 복잡하게 만들어버려서 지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쌓이게 만들고 영적 상태가 눌리게 만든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지 못하는 영적 상태, 예수를 만나지 못한 영적 상태, 예수의 은혜를 체험하지 못한 상태, 예배는 드리고 있고 기도는 하고 있고 말씀은 듣고 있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임을 깨닫지 못한 상태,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알지 못하고 그 은혜와 평안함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상태, 그런 상태가 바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상태라고 성경은 지금 말씀해주고 있게 됩니다. 본문은 흔히 생각하듯이 병에 걸리고 사업이 부도가 날 것 같은 현실적인 문제를 예수님께 기도하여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는 그런 의미와는 완전히 전혀 다른 말씀이라는 것이죠. 예수만 부르짖고 하나님만 부르짖는 데 있어서의 핵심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이십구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 뜻에서 이십구 절 말씀이 있는 겁니다. 자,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태까지 유대인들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잘못된 메시지를 들었고 잘못된 교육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나한테 배우라는 것입니다. 여태까지 그렇게 했습니다. 이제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께 나아가는 것은 가볍고 쉽다라는 겁니다. 어려운 게 아니라는 겁니다. 복잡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를 만난다는 것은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고 간구하면 되는 겁니다. 예수여 라고 외치면 됩니다. 나는 왜 은혜가 없습니까? 왜 나에게 평안이 없습니까? 왜 나에게 응답이 없습니까? 주여 나를 만나 주십시오. 그런 믿음의 고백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 앞에 나오면 되는 것입니다. 당장의 율법적인 문제가 필요가 없는 것이죠. 당장 십일조 내지 못한다고요? 괜찮습니다. 주님을 만나면 되는 겁니다. 먼저 예수를 만나면 되는 겁니다. 예수를 만나는 것이 먼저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먼저 나와 엎드리는 것이 그것이 먼저라는 것을 기억하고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왜 당신은 헌금도 하지 않고 봉사도 하지 않고 이렇게 있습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먼저 중요한 것은 예수를 만나는 것이 먼저라는 겁니다. 유대교의 신앙에서 벗어나 기독교 신앙으로 바뀌라는 겁니다. 인간적인 신앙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신앙으로 바꾸라고 성경은 지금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예수님의 멍에는 쉽고 짐은 가볍다라고 마-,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정죄의 눈으로 보지 않습니다. 비교의 눈으로 보지 않습니다. 사람과 긍휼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과 사람은 비교의 눈으로 봅니다. 왜 목사인데 저럴까? 왜 전도사인데 저럴까? 왜 장로인데 저럴까? 왜 권사인데 저럴까? 사람은 그렇게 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사랑의 십자가로 늘 우리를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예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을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보십시오. 오늘 이십구 절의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에게 배우라. 그리하면 뭐가 된다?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공동번역 성경으로 보면 뭐라고 나오느냐? 그러면 너희는 너희의 영혼이 안식을 얻을 것이다.
질병이나 문제나 아픔과 상처로 말미암아 그것이 응답될 것이다가 아닙니다. 내 영혼이 안식을 얻는다. 즉 예수를 만난다는 겁니다. 복음을 느낀다는 거고 복음을 깨닫는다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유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먼저입니다. 이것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앞에 나와서 여기서부터 출발했을 때 진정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그 구원의 역사를 깨달았을 때 전인적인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삶의 역사가 시작이 됨을 우리가 기억하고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야 됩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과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과 함께 천천히 한번 읽어볼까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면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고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며 이틀 후에 살리실 것이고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신다. 즉 무슨 뜻이겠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같이 십자가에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십자가에서 살아나는 부활하는 역사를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예수 앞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축복을 받으려 하기 이전에 먼저 제발 예수 앞에 나와야 되는 것이고, 먼저 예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힘써 알아야 되는 것이며 하나님을 먼저 만나는 것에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문제가 있죠. 어려움이 있죠. 질병이 있죠. 고통스럽죠. 하나님도 다 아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통하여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진정한 자유와 평안함을 온전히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월계순복음교회 성도님들, 이 새벽에 나와 부르짖고 간구하실 때 그걸로 그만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역사가 임하게 됩니다. 예수를 먼저 만나야 됩니다. 내가 먼저 예수를 만나야죠. 내가 먼저 성령 충만해야죠. 내가 먼저 은혜 안에 있어야죠. 그리고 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하는 자에게 예수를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복음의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서 복음의 역사가 들어가게 되면 나머지 모든 문제는 주의 은혜 가운데 놀라운 역사로 역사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소망을 맛보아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수의 은혜를 온전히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직 예수를 만나는 데 힘쓰게 하여 주시고, 예수를 아버지 깨닫는 데 힘쓰게 하여 주시고, 복음으로 살아가는 데 힘쓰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육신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단지, 단지 앞에 보이는 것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끝까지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끝까지 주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끝까지 주님만 높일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어떠한 문제가 있고 어떠한 아픔이 있고 어떠한 질병이 있을지라도 그러나 예수가 먼저임을 고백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